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이수진입니다. 오늘은 제 손에 지금 너무 깔끔하게 아무것도 안 되어 있어서 일단 손톱 연장을 먼저 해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보통 제가 항상 막 블랙 계열이나 약간 그레이 계열, 이렇게 약간 무채색을 좋아해요. 근데 좀 이제 새롭게 십이월이니까 좀 컬러풀하게 뭐 레드라든가 이렇게 좀 색깔이 들어간 그런 것들을 혼합해서 길이 연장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한 폼 오 정도까지 오늘 빼서 준비를 해놓고 다음 시간에 아트할 수 있게 연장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리퀴드를 펌핑해서 정량 따라줄게요. 근데 저는 이때 리퀴드를 조금씩 자주 갈아주는 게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딸면 음, 남거나 오염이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검지를 할 거라서 오벌 폼을 사용할게요. 그래서 폼을 껴주시고 C커브를 잡아주세요. 저희 또 폼은 유명하죠? 상당히 커버링이 좋아요. 짱짱하고 그래서 펴지지 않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낄 수가 있답니다. 살짝 저는 길이를 약간 길게 스틸레토로 뺄 거라 조금 더 말아줄게요. 이렇게 준비해주고요. 저는 파우더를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 음, 일단 중간에 free edge 부분에 저는 골드 글리터, 저희 글리터에 이렇게 날씨가 추우니까 좀 리퀴드를 빼주시고 저는 살짝 얇게 만져줍니다. 그다음에 저는 이 밑에는, 어, 보라 계열을 사용할게요. 음. 보라 계열을 사용해서 끝에 다른 컬러를 얹어주고요. 살짝 위에만 그라되듯이 써주고, 저는 약간 제가 좋아하는 블랙 컨셉의 톤도 얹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위쪽으로 그라될 수 있게. 크리스마스가 있어서 좀 저는 레드도 섞고 있다가 하려고 골드를 중간에 넣어놨어요. 이렇게 저는 기장이랑 쉐입을 살짝 만져주고요. 너무 이제 오벌로 쓸 건데 애초에 스퀘어로 잡으면 파일을 많이 해야 되니까 살짝 경계를 오팔 들어간 골드빛으로 좀 풀어주면서 좀 덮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클리어를 전체 한번 덮어주겠습니다. 전 살짝 아랫방향으로 기울여서 제 손 할 거니까 한 번에 자연스럽게 흘러내려오면서 볼을 만져주면 끝까지 이렇게 잘 예쁘게 한 번에 오버레이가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위에 덜 내려온 부분도 좀 만져주시고 이렇게 해서 끝에까지 데리고 와서 한번 살짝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아이고, 위쪽으로 올려놨어요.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그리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제 다음 손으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일단 마른 다음에 폼을 뗄게요. 아마 이 아이들은 말랐을 것 같아요. 굳은 게 확인되면 하나씩 폼을 제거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살짝 제거해 주시고요. 얘도 한참 저희가 기다렸어요. 천천히 떼면서. 그러면 이 아이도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이제 파일에 들어갈게요. 테이블 정리하고 일단 이렇게 완성하신 다음에 저는 살짝 너무 뾰족뾰족해서 아야 하니까 살짝 이 뾰족한 가쉐입을 어, 먼저 살짝만 잡아주세요. 지금 쉐입을 잡는 게 아니고. 자, 이제 저는 탑젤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셀프 네일이다 보니 병을 좀 옆에 내려놓고 일단 탑젤을 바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바탕 연장이 되면 이제 저는 다음에 여기다 어떤 아트를 할지 고심해 보려고 합니다. 손톱이 생겼어요. 이렇게 짜잔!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짜잔! 이렇게 탑젤병을 들어볼까요? 이렇게 오늘 길이 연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 손에 이렇게 길이 연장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연장해 놓은 이 바탕 배경에다가 어떻게 또 포인트 데코를 해서 전 조금 더 십이월을 즐길 수 있을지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